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50장 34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다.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이름이다. 그가 그들의 소송을 적극적으로 변호해 그 땅에 안식을 주고 바벨론에 사는 사람들에게 불안을 줄 것이다. 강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위해 친히 싸우시기 때문에 그 대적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 50장에 하나님의 백성을 사로잡아 무자비하게 학대한 바벨론 위에 떨어질 심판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편이시죠. 그 대적자들에게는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불안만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이 전쟁을 대하는 태도는 승리에 대한 확신과 평안입니다. 저는 야구를 좋아하는데요. 야구를 볼 시간이 없어서 하이라이트를 주로 봅니다. 근데 이긴 경기를 이미 알고 있는 경기를 볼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점수를 주고 있어도 아, 곧 역전하겠지. 또 이 경기는 이긴 경기니까, 이런 이 승리에 대한 좀 평안함이 있죠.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긴 경기인 것을 알기 때문에 비록 지금 점수는 주고 있지만 결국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죠. 우리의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이미 이긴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싸움에서 평안과 승리를 기대하면서 이 전쟁을 같이 참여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싸우시고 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이미 승리한 싸움을 승리를 얻은 자처럼 살아가시기를, 또 평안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대적을 이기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찬양합니다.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편이 되어 주시고 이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위로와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